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강남구 자곡동 상가입니다. 자곡동 항아리 상권의 1층 상가인데요. 병원 및 학원 중심 상가로 유동인구가 꾸준한 입지입니다. 우리 경매 물건은 101호, 102호, 103호입니다. 실면적은 각 11.75평, 감정가격은 7억 1,200만 원입니다. 시세 및 임대 수익률을 잘 분석해서 적정 입찰가를 잘 산정해야겠습니다. 본 상가는 카페로 운영 중이었으나 현재는 운영하지 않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주변은 대단위 아파트 단지 및 학교가 소재합니다. 북측 25m, 서측 10m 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자곡동 항아리 상권에 입지하여 유동인구가 꾸준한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경매 상가 건물은 장기 공실 없이 활발하게 성업 중입니다. 당지역 상가는 모두 학원, 병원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점 고려하셔서 낙찰 후 우수업종으로 임대 맞추시면 유용하겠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에 등재된 사업자는 1개입니다. 상세 분석을 통해서 낙찰자 인수사항이 있는지 확인하고 입찰에 참여해야겠습니다. 자곡동 항아리 상권의 1층 상가입니다. 저렴하게 낙찰받으신 후 높은 임대수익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정식 의뢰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강남구 자곡동 1층 상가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